Optical Flares를 잘 설치를 하셨으면 Optical Flares 받을 때 preset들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preset들까지 같이, 제 같은 경우는 아까 이 preset browser에서 이런 부분이 안 나타났었는데요. 다시 잘 넣으시면 이런 부분들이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Optical Flares의 형태가 이런 형태라면 Options를 누르셔서 preset browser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Lens Object 아닌 preset browser를 누르시면 여기 숫자가 뜹니다. 그래서 다른 Pro Preset 2 같은 경우라든지 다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을 설치를 하시면 더 많이 뜰 텐데요. 이런 형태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원래는 이런 빛이지만 얘를 눌러보면 이런 식의 빛이 생기고 이런 식의 빛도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필요하다면 이런 부분들 조합해서 만들어 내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다른 빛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재미난 것들을 알려드리면요. 이게 2D가 아니라 3D로 할 경우에는 이렇게 XY, Z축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XY, Z축으로 전체적인 공간으로 움직이도록 빛을 잡아낼 수가 있는데요. 새로 null을 하나 만들고요. null object를 하나 만들고 이 3D를 3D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 포지션 P를 눌리게 되면 이 X, Y, Z 축이죠. X, Y, Z 값이 나타나고요. 그래서 Optical Flares의 포지션 XY에 Alt를 눌러서 Alt를 누른 상태에서 눌리게 되면 expression 연동이 됩니다. 이 expression으로 포지션을 그대로 드래그를 하시면은 이 XY 값이 그대로 연동이 됩니다. 이렇게 라이트가 null의 포지션 값에 연동이 되게 되고요. Z 값도 연동을 시키기 위해서는 Alt를 눌리고 Time Watch를 이렇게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 돼지꼬리를 여기 Z축에만 드래그를 하시면 됩니다. 아까 이 XY에서는 포지션으로 그대로 드래그를 하시면 되고요. 이 Z 값은 이 XY, Z, 이 Z 포지션에 드래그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냥 아무 때나 클릭을 하시면 이제 XY, Z로 얘가 연동이 되게 되는데요. null에. 그러면 null 값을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잡아서 한번 애니메이션을 줘보겠습니다.
만약에 X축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주게 되면 그냥 X축으로만 이렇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죠. 그리고 Z축 이렇게 가져다 대면 Z가 나타난다거나 이렇게 Y가 나타난다거나 X가 나타난다거나 이렇게 바뀌어서 이렇게 Z축으로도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연속이 되면 이런 화살표도 나타나고 이 앞뒤로 이렇게 위치도 이런 식으로 변형을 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또 움직임을 이렇게 주고 더 Z쪽으로 쭉 밀어보는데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밀게 되면 훨씬 더 멀리 멀리 더 급격하게 멀리 밀 수 있도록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멀리 가게 되는데요. 현재 이렇게 active camera view로만 봐서 잘 모르겠으면 4view로 전환한 다음에 위에서 바라보는 top view로 보면 됩니다. 이 view에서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마이너스를 해도 이렇게 작아지는데요. 만약에 컨트롤 마이너스로도 이렇게 더 줄어들지 않는데 이것들이 더 이렇게 벗어날 경우에는 C키를 눌리면 이렇게 카메라 선택 상태의 view로 이렇게 바뀌게 되죠. 이때 이게 이제 zoom in zoom out처럼 이렇게 당기는 기능인데 이 view를 볼 때 이렇게 당기게 되면 전체적으로 줄거나 커지거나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 넓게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널을 움직임을 보면 널이 이렇게 X축으로 움직였다가 뒤로 이렇게 쭉 빠졌다가 더 빠지는 이런 애니메이션이 되는데요. 이 중간은 그냥 없애고요. 바로 뒤로 쭉 빠지게 했다가 다시 앞으로 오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현재 view를 이렇게 만들게 되면 이렇게 이 view가 활성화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값을 움직이셔도 되겠죠. 여기가 Z 값이니까 이렇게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더 급격하게 이렇게 쭉 오도록 하고 또 X축으로 이렇게 화면상으로 보여지도록 이렇게 당기고요. Y축으로도 밑으로 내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실제로 공간상으로 움직임이 이렇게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Z축으로 이렇게 정면으로 와서 이렇게 지나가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자, 이게 좀 옆으로 갔으니까 다시 우측으로 좀 당겨주면 이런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이런 공간에서 이 라이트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그리고 이것이 플리커도 먹으면 더 느낌이 좋으니까 이런 플리커도 좀 어느 정도 주면서 네, 움직임을 줘보겠습니다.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네, 좀 더 그냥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체 키프레임을 선택을 하고 Alt를 누른 상태에서 당기면 전체적인 간격을 유지한 채 이렇게 당겨지죠. 너무 급격하게 사라져서 잘 안 보여지니까 이 부분을 좀 더 늘려줘서 네, 이렇게 반짝하는 부분까지. 네, 이렇게 라이트가 전체적인 3D 공간에서 움직이는데요. 이런 부분은 현재 이 부분만 봐서는 별로 느낌이 안 올 텐데 나중에 뭐 C4D로 만든 그런 물체가 3D로 움직일 때 이 라이트 부분을 이런 식으로 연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3D로 만들 때 그 각 3D 이런 널 값으로 그 부분에 대한 정보를 가져올 수가 있고, 옵티컬 플레어로 이렇게 각 널에 대한 위치를 연동을 시켜서 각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라이트를 3D적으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이 3D가 아니라 track light를 하게 되면 여기에서 라이트를 만든 부분에 라이트를 만들게 되면 이 라이트도 이 포지션 값들이 다 있는데요. 이 라이트 하나하나에 이 옵티컬 플레어가 적용이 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라이트가 바뀌어졌죠? 그리고 하나 더 duplicate를 하게 되고, 만약에 포지션이 이렇게 바뀌게 되면 각 이 라이트마다 이렇게 다 적용이 되고요. 그래서 이 라이트만 배치를 이렇게 해도 여러 개의 이런 식으로 느낌이 이렇게 잡히게 되고요. 네, 이 라이트들은 에펙에서만 만들지 않고 3D에서 만든 라이트들도 불러와서 이렇게 연동을 시킬 수도 있게 되고요. 네, 다시 3D로 돌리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많이 쓰는 방법으로는 solid layer를 하나 만들어서 또 여기에 파티큘러를 적용을 합니다. 파티큘러를 적용을 하면 파티큘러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죠. 근데 이 파티큘러도 전에 제가 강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X, Y, Z 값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도 Alt를 눌러서 이 부분을 연동을 시켜주면 이 null에 같이 연동을 시켜주면 포지션 XY 값이 이 포지션 XY와 연동이 되고, 그 다음에 Z 값이 이 null의 Z 값과 연동이 되게 되면 이렇게 따라가게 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라인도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이 라인을 이렇게 많이 주게 되면 현재는 이게 점으로 보이지만 이게 지금 퍼지는 것은 velocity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velocity를 0으로 주면 라인이 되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라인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형태를 줄 수가 있겠죠. 전에 파티큘러 강좌에서 했던 것처럼 이 라인이 이 점이 아닌 점을 지금 여러 개를 많이 나오게 하니까 연결돼서 라인이 되었는데, 이 점이 아닌 어떤 layer 이미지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velocity 값을 조금 줘서 이런 식으로 퍼져나가게끔 만들 수도 있을 거고, 또 particle에 대한 수명이라든지 이게 뭐 glow 된 느낌을 줄 수도 있을 거고요. 또는 클라우드 같은 이 구름의 느낌을 만들어낼 수도 있을 거고, 사이즈를 랜덤하게 한다거나 opacity를 랜덤하게 해서 또 느낌을 다르게 줄 수도 있을 거고요.
네, sphere가 현재는 너무 크죠? 그리고 얘네들도 뭐 컬러를 좀 다양하게 준다거나 이렇게 조금 섞을 수도 있을 테고 그냥 흰색으로만 원하면 흰색으로만 줄 수도 있을 테고요. Sphere보다는 glow sphere를 주면 좀 더 반짝거리는 느낌이 날 테고 또 Opacity over Life에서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 반짝반짝거리는 느낌도 나게 되겠죠. Velocity를 좀 더 주고 Opacity도 그냥 100으로 준 상태로 네, 이렇게 한번 보면 네, 뭐 이런 식의 영상도 만들 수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움직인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다 파티큘러와 이렇게 null로 링크를 시켜서 만드는 것이고요. 이런 식의 뭐 영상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포지션 값을 expression을 통해서 null로 연동을 시켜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